오늘 어제 이제 뭐 부산, 양산 들렀고 오늘 대통령님께 인사드리러 왔고요. 제가 창당 선언하고 했을 때 기본 경로와 같은 경로를 밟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부산 시민공원에서 창당 선언했고 또 노 대통령님께 창당 보고를 했었는데 오늘도 제가 돌아왔기 때문에 돌아왔다는 말씀드리고 오늘 권 여사님 뭐 뵙고 점심 같이 하면서도 여러 말씀 나눌 생각입니다. 제가 뭐 상세한 얘기는 질문하시면 현안 관련해서는 질문하시면 제가 간략히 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예, 감사합니다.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분 손 들어주시면, 예. 네.
여기 계시네, 앞에.
아, 예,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, 예. 동아일보 이승훈 기자입니다. 오늘 내일부터 호남 가시는 거 관련해서 당에서 이제 민주당 견제하는 거에 대해서 좀 과도하다 이런 말도 나오는데 이제 앞으로 민주당과 관계 설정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좀 고민 중입니다.
제가 지금 계속 일정 중에 있다 보니까 아마 지금 질문하신 내용은 조국혁신당에서 민주당에 대해 향해서 과도하다고 말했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죠? 그 말이죠. 제가 그 내용은 상세히 못 봤습니다. 먼저 그 말씀 드릴게요. 대략은 뭐 들은 것 같습니다만 상세히 못 봤는데, 지금 제 일정, 호남 일정이 이제 내일부터 시작되는데, 이거를 마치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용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그건 아닙니다. 아니고, 예를 들어서 광주의 옥주현 대주교님, 그 다음에 그 익산의 그 원불교 교정원장님 등이 저를 위해서 많이 애써주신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께 감사 인사를 직접 드리는 게 맞고요. 제가 뭐 그분들에게 문자 틱 날리면서 감사했습니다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정말 어르신들인데 직접 찾아뵙고 인사 올리는 게 인간으로서 도리 아니겠습니까? 그렇게 보시면 되고, 또 광주 같은 경우는 정확히는 담양입니다만은 제가 그 8개월 동안 안에 있을 때 제 친한 친구가 최홍엽 전 환경운동연합 공동의장이 사망을 했습니다. 제 친구기도 하고 해서 광주 조선대 교수인데 묘지가 담양에 있습니다. 담양 가서 참배하고 이런 일정이다 생각하시면 좋겠고, 제가 지방선거운동을 지금 하려고 광주나 뭐 전주를 가는 건 아니다. 동선을 보시면 금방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인간으로서의 도리, 예의를 갖추기 위한 그런 행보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다음 질문 있으실까요? 예.
예, 채널A 최재원입니다. 어제 말씀하셨던 내용 중에 쓰임이 있다면 뭐 몸을 던지실 것, 이게 국민들의 바람이 결국 제일 중요하다는 취지로 읽어.
네, 예, 예. 네. 네.